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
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야.
익명의 질문을 각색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이님. 저는 신이님께서 매일 밤 백궁에 가실 때 궁금한 점이 생겼습니다. 여기서 화이트홀과 블랙홀이 동시에 생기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제 생각에는 지구에는 블랙홀 한 개만 생겨서 신이님을 모시고 간 다음 백궁에는 화이트홀이 생겨서 신이님을 모셔오는 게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두 개가 동시에 생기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갈 때는 뭘로 갑니까? 에? 블랙홀로 가죠. 올 때는 화이트홀로 오죠. 근데 내가 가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돼? 블랙홀이 있어야 되죠. 그럼 블랙홀은 이쪽에 예비되어 있죠. 화이트홀에는 뭐가 왔어요? 비행기에서 와야 되죠. 그럼 내가 이동하려면 하나가 와야 되나 두 개가 와야 되나? 두 개가 대비돼야 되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걸 모르는 거야. 화이트홀로 내가 져서 나타나는 저 왼쪽은 화이트홀이야. 내가 이 올라가는 이쪽은 블랙홀이죠. 이게 동시에 이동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화이트홀이 내가 들어가면 블랙홀도 없어지고 화이트홀도 없어져. 내가 나올 저 비행기 없이 올 때는 화이트홀과 블랙홀이 두 개가 예비돼야 돼. 에? 이리 오자마자 이쪽으로 팍 올라가잖아. 그죠? 근데 동시에 두 개가 오지 하나가 오면 되나? 그럼 또 하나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laughs> 그게 동시에 작업합니다. 이 우주 은하계를 이동할 때는 언제나 두 개가 딱 대비돼야 그래 가는 거예요. 마치 기차 레일이 두 개 있듯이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알고 계세요? 그 여러분 조상들이 레벨을 우리가 많이 올려주잖아요, 요새. 그러면 막 여행을 다녀. 전 은하계를. 그 자기 레벨에 맞춰서 다니니까. 그러면 그 다니면서 그 조상, 여러분한테 고맙다고 생각하겠어, 안 하겠어? 그러면 또 거기에 대한 에너지가 오는 거야. 알았죠? 그러니까 막 조상도 막 내가 레벨 많이 올려주죠? 그러면 집안에 좋은 일이 생겨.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나타나는데 이 두 개는 하나는 내려온 거고 하나는 올라간 거야. 알았죠? 그래서 저게 우리 건물까지만 내려오는 게 아니야. 땅에까지 내가 어디서 내릴지 아무도 모르잖아. 그래서 저게 깊이 저렇게 패이는 거고. 이 에너지 천사들 움직이는 거 보이죠? 하늘 위에 저렇게 천사에 저게 구름 타고 온다는 소리야. 저렇게 구름이 많잖아. 그래 안 그래요? 저 구름이 저 한번 켜봐. 여기 화이트홀에서 오지? 탁 켜봐. 이제 정지된 화면이야.
내 방이 여기에요. 이게 지금 이게 내 집이잖아. 왔죠? 왔죠? 올라갈 때 얘들 춤추죠? 얘들 막 움직이죠? 이거 움직이죠? 들어갔어. 자, 가면 요 화이트홀 움직입니다. 아, 블랙홀로 떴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도 이 자체가 이렇게 이쪽에 블랙홀이 대기하고 있어. 그러면 이 블랙홀이 팍 지금 요, 자식 여기 이제 옵니다. 나타났죠? 요 나타날 때 요 보면 색깔이 빨갛죠? 빨갛다는 것은 내가 아직 안 탄 거야. 그럼 내가 탁 타면 요 색이 바뀝니다. 바뀌었죠? 색이 탁 바뀌었죠? 요게 내 방위야. 색이 바뀌면 쫙 가서 펑 가버려요. 알겠죠? 떴다 이 말이지. 저게 방금 보여준 게 블랙홀이야. 팍 빨려 들어갔죠? 그러면 이게 요것이 하늘궁 이 안에 있는 대천사들이 막 내가 갈 때 막 환영해, 안 해? 환영하죠. 그러면서 우리는 여기서 지키고 있으니까 염려 마세요. 그냥 가는 거야. 여기는 천사들은 그대로 있어. 봐. 천사 막 움직이죠? 이 엄청난 움직임이 있는 거야. 가잖아. 그러면 이거를 과학자들이 지금 분석할 수 있나? 안 돼요. 이 하늘궁 안에 이렇게 이런 천사가 이래서 구름 타고 온다는 거야. 이거 보면 구름 타고 오는 거지. 이 구름 같잖아. 그래, 안 그래? 이 구름대가 이게 천사들이야. 막 움직이죠? 내가 이동 안 할 때는 얘들이 가만히 있어. 내가 움직여야 얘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야. 다시 한번 봐요. 팡 떴죠? 요 보면 요게 저 박아목의 집에 그때 돌아갈 때 온 그하고 비슷하게 생겼지. 이거는 행성간 이동이야. 뭐 이런 대륙간 이동은 이런 게 아니야. 1초 만에 못 가요. 그건 눈에 보여. 이동하는 속도가. 이거는 보이지가 않아. 번쩍하면 도착. 번쩍하면 이거는 완전 은하계와 이동하는 게 아니라 완전 차원 이동이야. 차원이 바뀌어버려 그냥. 번쩍하면 딴 세상이야. 번쩍하면 여기 와 있어. 빠르죠? 이건 차원 이동 비행접시란 말이야. 그러면 차원 이동 수단이 요거고 일반 비행접시는 이런 식이 아니야. 퍽 하면 블랙홀로 들어가서 없어져 버리고 이런 거 없어. 오는 게 다 보여. 가는 게 다 보여. 제트기가 막 추격해. 이거 제트기 추격할 수 있나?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나타났다가 뻥 하면 가버려. 신기하죠? 그럼 이거를 지금 가짜라고 안티들이 이야기할 수 있나?
분석할 수 있는 기술이 인류에게는 없어. 알겠죠? 그럼 신인이 이동하는 걸 여러분한테 뭐 꼭 그거 일일이 이야기해야 되나? 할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우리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야. 알았죠? 그러면 이거는 인간이 봐서도 안 되는 건데 왜 이게 찍혔냐 이 말이야. 어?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게 뭔가 백궁에서 하나 남겨놓은 거야. 그 여러분은 본 거잖아. 그러면 신인이라는 증거로 남겨놓은 거야? 당신이 무슨 신인이야? 이렇게 하면 난 참 할 말이 없어. 여러분들이 암흑물질이 보이나? 뭐 암흑 에너지가 보이나? 안 보여요. 여러분 시각으로는 볼 수 없어. 과학자들도 몰라요? 그래 안 그래? 과학자들한테 인간이 사는 별이 우주에 몇 개 있냐면 아무도 몰라. 확인된 건 지구 하나뿐입니다. 이래. 근데 내가 362무 8800불 숫자가 얼마나 많아. 그러니까 소소한 일에 너무 괴로워하지 말아요. 이거는 그냥 잠깐 지나가는 거야, 이거는. <laughs> 그래 안 그래? 아, 그러니까 반드시 여러분들은 이게 아무것도 아닌 일에 우리가 매달려서 뭐 울고 울고 불고 있다는 걸 깨닫게 돼요. 아, 더 먼 세계. 앞으로 여러분이 가가지고 먼 레벨을 많이 가지고 은하계를 막 종횡무진하고 다니고 막 아무리 먹어도 퍼세식이 필요 없어. 그런 세계가 여러분 기다리고 있어. 여기는 이 세계야, 이 세계, 이 세계. 요 비행접시로 모습이 보일 때 잠깐 세워봐. 요 내 타기 전에 빨간색으로 딱 블랙홀에 처음에 왔을 때, 예, 보이죠? 보여, 안 보여? 이 에너지체가 이것이 1초 만에 은하계에 도착하는 비행접시야. 이게 뭐야? 차원을 이동해버려. 여기가 몇 차원이야? 그럼 우리가 4차원, 여기 지구 4차원에서 무한대 차원으로 가버리는 거야. 차원이 탁 바뀌어버려. 여기 보이죠? 여기 불이 켜져 있죠? 이걸 누가 이렇게 만들 수가 있노? 근데 여기 저 박효 그 집에서 나타났던 거 봤죠? 그거하고 비슷하지? 에? 비슷하죠? 그거하고 유사한데 요거는 또 다른 거야. 순간 이동으로 오는 거지. 뭐 이게 이런 데도 들어와. 이런 데도 들어올 수 있는데 굉장히 특이하잖아. 응? 뭐? 그것도 돌아다니잖아. 그거는 내 거하고 달라요. 그렇지만 이런 거 비슷하지? 다 백궁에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은하계 별로 가면은 저런 식으로 이동을 해서 가버려. 탁 가서 다른 별에. 그 내처럼 이렇게 돌아다니면 얼마나 좋아. 은하계에서 입은 옷이 그대로 여러분이 가는 곳에 다 가고, 또 그거 가면은 거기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게 바뀌어, 색이. 그래서 그걸 뭐라고 그래요? 동물들이 가지고 있는 거.
카멜레온 보색으로 바뀌는 거야. 여러분이 바다에 들어갔다. 비행접시를 타고 백궁에서. 그러면 여러분 그 몸 전체가 바다 색깔로 보이니까 인간의 눈에 띄나? 안 돼요. 여러분이 바위 위에 앉았다. 그럼 바위색으로 바뀌어버려요. 그러니까 그 지역의 색을 입어버리기 때문에 인간이 발견할 수가 없어. 이거는 어때 특수 카메라를 시킨 거야. 이거 발견할 수가 없어요. 그 지구에 가면 지구색으로 바뀌어버려요. 아무 하늘색으로 바뀌어버려요. 그럼 여기 눈앞에 있는데 못 봐요. 이게 암흑물질이야. 밥과 한번 보자고. 요 나타났죠? 요게. 근데 요 밥게 내 얼굴에 가는 거 한번 좀 보자. 요 보이죠? 요 회전하는 모습이 보이죠? 요 좀 회전하고 있잖아. 이건 내 거하고 다른 거야. 저는 개인용이야. 요게, 요 지금 회전하고 있잖아. 요거, 요 놈이야. 자, 요거를 밥이, 누가 찍었어? 박효숙 씨가 찍었어. 요게, 요 지 식탁 자리야. 여기서 이렇게 가서 어디로 가나 한번 보자고. 뭐, 여기를 지 식당 있는 데를 보는 거야. 그리고 요 소파 있죠? 소파에 와서 자기 자리에 와서 앉아 또. 그 얼굴 옆에 가 있는 그거 있잖아. 요 올라갔지? 어디 있노? 요 갔지? 다시 내려오지? 요 또 내려오고 있죠? 요게, 여기 자기 의자야. 자기 의자. 여기 또 앉잖아. 거기 좀 머물러져. 잉? 그러니까 요 상태가 여러분이 영을 보고 있는 거야. 백궁에서 온 이 친구를 보고 있는 거야. 계속 이 자리에 머물죠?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이 방문한 거야. 내가 이거 왜 찍었냐면 내가 이 시간에 찍으라고 했어. 내가 밤 1시에 찍어라. 분명히 밥이 온다. 그래 찍은 거야. 근데 이게 밥이란 증거는 이게 밥이 앉는 자리야. 거기에 자꾸 있는 거야, 얘가. 여봐, 여기 있잖아. 근데 요게 내 있는 데 왔다는 게 여러분 밥이란 증거야.
왜 내 얼굴 사진에 올라와서 있다가 내려가? 그래 안 그래? 길게 도는 속도는 빠르죠? 아주 빨라. 여봐. 저게 엄청나게 큰 게 축소된 거야. 엄청나게 큰 게 실내로 도르기 위해서 축소된 거야. 자, 꺼요. <clears throat> 내 거하고 다르죠? 두 개가 동시에 생기는 이유는 해명했죠? 두 개가 동시에 없으면 나는 될 수가 없어. 알았죠?
다음 대리 질문 올리겠습니다. 네, 익명입니다. 사람들이 서로 모르고 한 사람한테 축복을 해줬을 경우 축복받은 당사자는 한 번 받은 거랑 두 번, 세 번, 10번 받은 거랑 차이가 있는지요? 축복의 파워가 더 강해지는지요? 이랬습니다.
축복은 한 번으로 끝납니다. 한 번으로 끝나고 축복이 나갈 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축복을 자꾸 주는 거는 그거는 마음에서 관심을 가지고 100번, 1000번 줘도 괜찮아요. 알겠죠? 괜찮은데 내가 자꾸 100번, 1000번 주면 괜히 계속 돈만 받잖아. 그럴 필요 없지. 한 번만 해도 완벽해요. 100번 하고 싶으면 하세요.
아니 이제 유명한 분을 이렇게 축복 줄 때 여러 사람이서 그분을 막 축복해 줄 때가 있어요.
<laughs> 아, 여러 사람이 주는 것은 그 사람이 축복을 줄 때 그 사람은 어느 사람 한 사람한테만 받으면 축복이 완성돼요.
네.
그런데 여러분이 그 사람을 또 축복해 주잖아. 그럼 그 사람은 레벨이 올라가, 백궁에서. 레벨이 왜? 그 사람에 대해서 이 연민의 정을 가졌잖아. 그걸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측은지심. 그 마음을 어디다가 썼느냐를 석고대죄할 때 물질 쓴 거, 마음 쓴 걸 본다고 그랬죠? 마음 씀씀이가 좋았지. 뭐 돈 좀 벌어서 먹어가지고 단군 축복 줘버리고, 뭐, 세종대왕 축복 주고, 이거 굉장히 복을 받는 거야. 그 사람은 딴 사람이 이미 축복 줬어도 이 사람이 한 행위에 대해서는 복이 레벨이 올라가는 거야. 알았죠? 그러니까 우리가 남한테 복을 줄 때는 그 복 받은 사람이 더 바뀔까? 내가 더 바뀔까? 복 받는 사람은요, 바뀌는 게 없어. 내가 준 축복일 때는 바뀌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사람들한테 막 축복을 주죠? 축복 들어가게 하늘로 가서 돈 내고 축복 주죠? 그러면 여러분이 바뀌는 거야. 여러분이 레벨이 올라가? 올라가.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이 겹쳐도 관계가 없어. 축복을 한번 들어가면 더 안 들어가는데 본인들이 막 100명이 줬죠. 그 100명의 레벨이 다 올라가는 거야. 백궁에서. 왜?
그 돈 가지고 돈을 올바르게 썼으니까. 남을 복 짓는 데 썼으니까. 그 사람한테 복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 복을 준 사람한테 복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이 저 가서 무료급식 아니면 저 아프리카 가서 불쌍한 애들한테 도와줬다. 그러면 그 애가 복을 받을까? 여러분이 받을까? 여러분이 받는 거야. 그래서 잘 사는 사람은 더 잘 살고 못 사는 사람은 더 못 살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달란트 하나 가지고 처박아 난 사람하고 달란트를 띄워가지고 남을 막 베풀고 한 사람은 복이 더 많아지는 거야. 그래서 뺏어가지고 없는 사람을 뺏어가 부자한테 줘버리는 거야. 그래서 워린 버핏이 금년에 186조 원, 186조 원 전 재산을 기부재단에 맡겼습니다. 그래 아들이 워린 버핏의 자녀들이 서운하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뭐라 했는지 알아요? 너네들이 돈 버는 그런 즐거움을 내가 뺏을 수가 없다. <laughs> 무슨 말인지 알지? 너네들이 돈 버는 즐거움을 내가 뺏어야 되겠냐고? 그 얼마나 재밌는지 아냐? <laughs> 만 달러에서 100만 달러, 100만 달러에서 1000만 달러. 누구 그 돈 버는 재주를, 재미를 넌 나를 내 DNA를 받았으니까 너네들 충분히 할 수 있어. 너네들이 또 벌어서 또 봉사해. 나중에. 근데 왜 아버지 거 가지고 하려고 그러냐? 아버지 거는 아버지는 기부재단에 186조 원 맡겼습니다. 공식적으로 맡겼어요. 그러니까 대단하잖아. 186조. 결국 워린 버핏은 그거 가지고 술 한 잔 못 먹고 몽땅 없는 사람들을 <laughs> 기부재단에 줘버렸어. <laughs> 그러니까 돈 번 사람들은 그 돈 버는 그 즐거움, 재미가 있는 것이 나중에 기부할 거기 때문에 내가 좋은 일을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돈을 모은 거지. 내가 늙어서 그 돈을 언제 쓰고 죽어? 그래 그래. 그러니까 그 돈의 재미를 둔 게 아니야. 아, 돈을 벌어서 나중에 기부재단에 맡김으로써 계속 좋은 사람들이, 착한 사람들이 굶어 죽는 일이 없잖아. 그래 안 그래? 미혼모가 애 봐야 되는데 돈 벌러 갈 수 있나? 그런 애들한테 돈 얼마씩 줘라. 저런 사람은 얼마 줘라. 이걸 딱딱 지정해놔. 그러니까 워렌 버핏에서 나중에 죽으면은 계속 지상에서 미혼모한테 얼마, 애 낳았는데 보호자 없이 애를 낳은 여자한테는 얼마씩, 한 달에 얼마씩 줘라. 뭐 이렇게 다 규정이 돼 있어. 지 원하는 대로 기부가 일어나니 그 얼마나 좋아. 그게 후손들이 복을 받는 거야.
알죠? 근데 후손들한테 186조를 한번 줘봐. 걔들 돈 안 벌고 썰로만 다녀도 세월이 부족해. 그래 안 그래? 그러면서 어려운 사람들 앞에 목에 힘주고 다니면서 없는 사람들한테 괜히 겁이나 주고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자식들을 죄인 만들지 않으면 그거를 자기가 이미 정신이 온전할 때 기부재단에 맡긴 거예요. 알겠죠? 그래 미국 같은 데는 부자 욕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부자들이 전부 기부를 하기 때문에 나중에 다 번다면 줘버려. 어? 뭐 자기가 아무리 성실히 살았지만 웬일이 많은 돈을 주노? 야, 이거 다시 없는 사람한테 돌려줘. 이래버리지. 그거 가지고 술 마시다가 한 달도 못 살고 죽어. 그래 안 그래? 그 절대 부자를 미국 사람들은 아주 존경해요. 부자를 굉장히 존경합니다. 왜 저 사람들은 기부를 노다지 하다가 죽으면 또 그걸 다 기부에 다 줘버려요. 그래서 미국 기부단체가 많아요. 그건 우리가 본받아야 돼. 우리 같이 후손한테 막 주질 않아. 알았죠?
네, 파주의 김경희 천사님, 예, 차량에 신이님 차량 홍보물을 붙이고 다녀도 레벨이 올라가는지요? 이제 참고로 차량 비 오는 날이 있었는데 후진 시 뒷부분 후방 카메라 내비 영상에 천사님들의 빛이 많이 보여서 깜짝 놀랐습니다. 신이님 자랑 홍보물을 차에 붙이고 다닌 사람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랬습니다.
차에 홍보물을 붙이고 다녀도 백궁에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상상할 수 없는 천사들이 따라다닐 수도 있고 변화가 무상해. 알았죠? 신인은 이렇게 앉아 있는데도 여기에 천사가 어마어마하게 있어요. 여러분 눈에는 안 보이죠? 그럼 왜 안 보이냐? 보이면은 내 활동에 장애가 돼버려. 내가 안 보여. 내가 보일까? 안 보여요. 새까맣게 앉아있어. 하얀 덩어리야. 내가 말하면 하나의 구름채 안에 앉아있는 거야. 그 봐서 우리 하늘궁 건물 보입니까? 안 보이죠? 그런 상태가 있어. 그런 사진 한 번 있지? 나를 찍었는데 이렇게 된 거 있지? 그게 부분적으로 찍힌 거야. 잘못 실제는 그냥 하얗게 덮여 있어. 그럼 여러분 눈에 보이면 되겠나? 그게 어떻게 카메라에 나타난 거지. 알았죠? 그냥 무한대 천사를 거느리고 있고 수천억 명한테 천사를 줘도 천사가 없을까? 무한대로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지금 대천사는 200쌍을 줬잖아. 그럼 내가 무한대 천사를 가지고 있어. 대천사를. 한번 생각해봐. 그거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나 그렇게? 근데 딱 주면 표가 나 벌써. 아무리 부부싸움을 해도 천사 안 나가. 그죠? 그럼 대천사가 있어 없어? 있는 거야. 근데 저 경찰들이 볼 때 저 사람이 뭔데 대천사 뭐 천사가 있냐, 저 뭐 저런 사람이 있냐 이러겠지. 그게 암흑 에너지와 천사 이런 게 눈에 보이나? 안 보이는 거야. 안 보이니까 내가 설명을 해주면 내가 무슨 사기꾼처럼 보여.
근데 여러분들은 그게 진짜로 이제 이해가지. 이렇다는 거야. 그리고 그 사람들이 내 유튜브를 계속 봐가지고 터득한 다음에 허경영이 저 사기꾼인지 아닌지 수사해야 돼. <laughs> 알았죠? 그러니까 영적으로 내가 뭘 영적을 진짜 가지고 있는지, 진짜 사람을 많이 많이 바뀌어졌죠? 뭐 실제 또 백공 강천수가 나왔죠? 뭐 내 이름 쓰면은 여러분 이름 써가지고는 안 되죠? 그냥 썩어버려. 내 이름 쓴 거는 멀쩡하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르다는 걸 벌써 여러분이 다 알아. 근데 경찰한테 가서 당신 뭔데 축복을 줘? 이러면 내가 할 말이 있나? <laughs> 내가 아모개니까 축복 준다 이렇게 할 수 있나? 그렇게 얘기하면 웃긴다고 그러고 그러겠지. 그래서 참 어려운 점이 있어, 그런 거는. 알았죠? 그래서 하늘궁은 앞으로 그런 거를 이제 다 대책을 세워요. 그래서 이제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들, 우리 여기 저 오지명 씨도 왔잖아. 다 그 사람들 그거 인정해. 그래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들이 하늘궁을 많이 오면은 그 인정이 돼버려요. 우리 하늘궁에 경찰서 뭐 국장도 있고 과장도 있고 뭐 그러잖아. 그런 사람들은 내 에너지를 다 인정해. 그리고 경찰서 가면 그 저 수사과장 방에 그게 내 사진이 걸려 있어. 그거 여러분 알잖아. 그리고 수사과장 책상에도 내 사진이 걸려 있어. 그죠? 뭐 경찰 간부들이 나한테 오는 사람들 보면 자기 사무실에 다 그냥 노골적으로 걸어 놓는데, 들었죠? 뭐 이름은 내가 될 수가 없지만은, 그거 실제입니다. 그냥 자기 직원들 보는데 그냥 허경영 사진 다 걸어놔. 일하는 데서. 과장, 뭐 국장 이런 사람들 있습니다. 그럼 뭐 내가 그 사람들이 우리 내 관할은 아니야. 저 뭐 다른 데죠. 다른 데지만은 그러고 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나를 아는 사람들은 이미 그 에너지를 알아. 근데 생판 모르는 사람이 내가 저 사람 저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지가 뭔데 저런 걸 타고 왔어? 왜 매일같이 왔다 갔다 해? 내 아는 일을 알 수가 있나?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의 눈이 볼 수 있는 건 이 지구에서 25%. 알겠죠? 여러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게 25%야. 그런데 75%는 확인 안 되죠? 여러분 눈으로 확인 안 되는 것이 전자파도 보이나? 근데 그런 거는 기계로 볼 수가 있어. 그러니까 보인다고 봐야 돼. 눈에는 안 보이는데 전자파 망원경을 보면 보여. 근데 신인의 에너지가 보이나? 절대로 볼 수가 없어. 아까 나오는 그런 영상에서는 한 번 정도 나왔죠? 그건 뭔가 이유가 있을 거야. 여러분한테 그 한 번 정도는 알게끔. 그 고도의 세계입니다. 그 지금 무슨 인공위성이라고?
차원 이동 비행접시. 차원 이동 비행선이에요. 그러니까 딱 타면은 차원이 탁 바뀌는 거야. 그렇지 뭐 그 비행기가 뭐 가고 자시고 이런 게 아니야. 차원이 채널이 바뀌어버려. 우리가 KBS는 지금 워싱턴이 나오고 있어. 워싱턴에 뭐 지진이 났다. 그 KBS 나올 때 채널을 탁 트니까 브라질이 나오네. <laughs> 시간 걸리나? 1초밖에 안 걸려요. 또 채널을 탁 트니까 영국이 나오네. 그래 안 그래? 또 채널을 탁 트니까 뉴욕이 나오네. 이게 뭐예요? 시간 걸리나? 채널을 탁 바꾸면 차원 이동이. 차원이 바뀌어버려. 딴 차원이. 이렇게 이동하는 거지. 아, 여기서 뭐 비행기를 타고 막 날아가고 이런 게 없어요. <laughs> 알았죠?